안녕하십니까, 국민모터스 양대표입니다. 저희 방송은 100% 리얼, 100% 리얼 TV라고 보시면 되고요. 절대 편집 없습니다. 편집 가장 싫어하고요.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스포티지4세대 디젤 2.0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요. 차는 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능부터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2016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2016년 2월 달에 최초 등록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86,566km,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요. 주행거리는 적은 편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절대 없고요. 없음. 개인이 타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리콜 대상 차량 맞고요. 해당 사항 있는데 리콜은 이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하나도 교환되어 있는 부위가 전혀 없습니다. 100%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세부 상태를 말씀을 드리자면, 리프트에 띄었을 때 다 확인을 한, 점검 사항을 다 확인을 한 차량이고요. 작동 상태 불량이라든지 미세 누유라든지 누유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는, 전체 다 양호하고요. 예, 깨끗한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검정색 블랙 포스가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실제 차량 보시는 거랑 영상 속에서 보시는 거랑은 굉장히 다릅니다. 실제 차를 보셨을 때는 굉장히 멋있는 느낌의 그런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앞바퀴 쪽을 보시게 되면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완벽한 상태고요. 타이어 상태 거의 90% 이상 가까이 남아있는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 바퀴 보시게 되면 여기도 거의 90% 가까이 남아있는 그런 차고요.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깨끗해요. 운전석 뒷바퀴 쪽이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뒷바퀴 거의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완벽한 깨끗한 그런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앞쪽 보시게 되면 여기도 한 80% 남아 있고요. 휠기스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사이드 스텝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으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키는 보조키까지 두 개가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실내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한번 타서 스타트 퍼포먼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죠. <clears throat> 자, 이제 문을 제가 좀 닫고요. 이게 자, 보이시죠? 스타트 퍼포먼스. 네. 핸들을 돌려 타이어를 정렬하십시오 라고 문구가 떴고요. 계기판 상태, 작동 상태 이상 없고요. 경고등 띄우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뒤에 하이패스 꽂는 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미끄럼 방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작동 스위치들 여기 문짝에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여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디오 공조 시스템 밑에 보시면 USB 단자, AUX 단자, 12V, 시가잭 단자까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간단한 수납 공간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 네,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auto and stop, 그 다음에 오르막길 이거 속도 방지 그거 돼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동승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다찌방 수납 공간 보시게 되면 사용 설명서 책자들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이걸 저희가 뭐 광택을 냈다라 해서 깨끗할 수도 있는데, 이게 저희가 광택을 낸다라 그래서 실내 클리닝이나 이런 거를 다 된다라 그래도 차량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 뭐 해도 의미가 없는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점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보시게 되면 이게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파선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작동 스위치 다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죽 상태 그 주름은 잡혀 있는데 여기 살짝 주름이 잡혀 있죠. 이쪽에 살짝 잡혀 있는데 쿠션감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지금 뭐 빵빵한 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을 보시게 되면 네, 운전석 뒷문입니다. 운전석 뒷문 상태, 네, 깨끗하고요. 네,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뒷좌석 가죽 상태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 약간의 주름은 있는데 그렇게 뭐 사용감은 없습니다. 그 빵빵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아직 비닐도 안 뜯어 놓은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뒤쪽에 12V 잭이, 예, 시거잭이 그 꼽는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네, 조수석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안쪽 보시게 되면 여기도 깨끗하죠. 깨끗한데 요 위쪽에 보시면 요거는 그 스티커를 아직도 안 떼놓은 차량이에요. 스티커를 아직도 안 떼놨습니다. 이거 깨끗하고요. 네, 네, 상태 보이시죠? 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여기도 살짝의 그 주름은 잡혀 있는 곳이 있는데 쿠션이나 이런 데는 굉장히 빵빵합니다. 뭐 사용감이 전혀 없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전국 최저가로 제가 판매를 할 건데요. 여기는 이제 그 조수석 문이에요. 네, 깨끗합니다. 이게 굉장히 실물로 보면은 너무 이뻐요. 진짜 검은색이 너무나 완벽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인데 이게 영상 속으로는 다 담아내질 못해서 여기도 굉장히 빵빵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버킷 시트인데 이게 그 딱 이렇게 딱 튀어나와서 몸의 균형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그런 그 시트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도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죽 상태 다 좋고요. 네, 보이시죠? 그 다음에 트렁크를 제가 열어봐 드릴 건데요. 일단 시동부터 좀 끄겠습니다. 시동을 제가 끄고, 네, 시동을 끄고요. 그 다음에 네, 전동 파워 트렁크입니다.
보이시죠? 자, 여기 스위치 전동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뒷좌석에 그 트렁크 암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건 같은 거를 많이 싣게 되시면 이렇게 가려 주실 수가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뒤쪽에 트렁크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공간 넓고, 그 다음에 밑에 쪽에 보게 되면 네, 응급 처치킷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보시면 네, 깨끗하고요. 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이것도 암막 커튼을 짐 같은 거가 이제 보기 흉하다 그러면 이렇게 걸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다시 파워 전동 트렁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네, 다시 문이 닫히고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제가 이 차량을 한번 찍어봐 드릴 건데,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냐면 약간의 스포티한, 아이고 저거 왜 저렇게 돼 있지? <laughs> 이거는 제 실수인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이걸 제가 누르면서 그거를 건든 것 같은데, 네, 됐고요. 다시 문을 닫았다가 열었다 닫고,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4연발 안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HID 램프가 적용이 돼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굉장히 굉장히 멋있는 그런 블랙 포스의 그런 차량, 검정색 차량, 스포티지 4세대 모델이고요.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금액은 1750만 원입니다. 1750만 원에 지금 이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정확하게는 시세대로 따지면은 1800 이상이 나오는 그런 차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저희도 그 제시표를 여기다가 올려놨었지만 가격은 저희가 여기가 1860만 원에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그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로 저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거나 뭐 필요로 하신 분들이 있다라 그러면 바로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고요. 저희는 항상 영상을 찍다 보면은 느끼는 거지만 100% 리얼 생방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점 좀 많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항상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최대한 한번 노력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는요. 앞으로도 더욱 좋은, 그리고 더욱 괜찮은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 대비해서 최고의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차량들로 계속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잘 지켜봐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